단어를 아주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크로스워드 퍼즐 만드는 사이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으니 구글에서 지난 시간에 같이 보셨 edu slash 어 주세요. 들어가시면 이렇게 games 닷 오알지라는 사이트에 들어오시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Word Games 눌러서 탭으로 들어가십니다. 쭉 내려보시면 Crossword Maker라고 하는 툴이 보이실 겁니다. 밑에 보시면 퍼즐 메이커가 나옵니다. 한 열 개 단어 정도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 프린트물 지문에 있는 단어 열 개를 추출해서 여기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린트물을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추출해 놓았습니다. 컨트롤 C 누르시고요. 그 유명한 챗지피티로 가겠습니다. 이 지문을 넣으세요. 챗지피티에게 명령어를 넣어야 되는데 그 명령어를 우리는 프롬프트라고 합니다. 프롬프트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. 자, 요게 프롬프트입니다. 이렇게 I want to create a crossword puzzle about this text. Please make a list of ten words and their clues. 그래서 요 밑에 요 위에도 붙여도 되고요. 아래다가 이렇게 붙여서 자, 누르겠습니다. 만들어집니다. 자, 열 단어를 만드셔도 되고 뭐 서른 단어를 만드셔도 돼요. 근데 오늘은 열 단어만 해볼 겁니다. 열 단어를 자, 여기다가 놓겠습니다. 이제 퍼즐 메이커로 돌아오셔서 자, 여기에 단어만 넣으시면 돼요. 단어만 이렇게 넣어서 컨트롤 V 단어, 그 다음에 컨트롤 C, 컨트롤 V. 자, 바로 자동으로 단어의 뜻이 나오죠. clue가 바로 생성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생성이 안 되는 건 챗지피티가 알려준 걸로 바꿔서 넣으시면 돼요. 단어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단어로 바꾸셔도 되겠죠. 제목을 달아주죠. Extra reading. 여기 보시면 음, 뭐 이렇게 링크를 만드는 것도 있고요. 여기 보면 Generate a new crossword puzzle이라고 하는 요걸 클릭을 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설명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. 간단하게 적었습니다. 솔루션 페이지에 보면 에이포로 설정을 하고요. Download the crossword puzzle in P D F. 그럼 바로 생성이 됩니다. 자, 완성이 됐네요. 자, 보이시죠? 감사합니다.